지옥이 진짜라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신앙생활은 결코 어영부영할 수 없습니다. 교회의 잘못된 교리와 칼빈의 예정론은 우리를 혼란스럽게 합니다. 베리칩과 추도 예배, 죽은 자에게 꽃을 바치는 행위는 모두 회개해야 할 일입니다. 예수 외에 구원자는 없습니다. 이 사실을 외치는 자를 비판하지 마십시오. 술에 취하고 음란한 자들, 자살하면 천국 간다고 믿는 자들은 회개해야 합니다. 반석이신 예수님 말씀 위에 교회를 세워야 합니다. 인간의 교리와 지식으로 세워서는 안 됩니다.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잘못 가르치는 자들 때문에 신자들이 소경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어야 구원받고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믿음 생활은 넓은 길이 아닙니다. 좁은 길입니다. 거짓 지식과 은사로 자신을 높이는 자들, 교회 규모를 자랑하는 자들 모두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는 생명이신 예수를 얻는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 외에 무엇을 가르쳤습니까? 목사들이 하나님 사랑, 성령 충만, 죄와 심판을 제대로 가르쳤다면 세상은 이렇게 타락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방인은 몰라도 교회 다니는 자들은 지금이라도 예수를 바로 믿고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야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5장 32절, 예수님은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오셨습니다. 계시록 9장 20절과 21절, 재앙이 쏟아져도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자들을 경고하십니다. 누가복음 15장 7절, 이 땅에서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의 천사들이 더 기뻐한다고 하셨습니다.